그곳은 빈들이었고 나를 때가 저물었고 사람들은 굶주렸습니다. 먹을 것이라곤 가난한 소년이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였습니다. 제자들은 누군가의 가져온 음식이 있는지 신속히 알아봤고 한 소년의 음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절망적인 상황 아닙니까? 이만 명이 넘게 앉아 있는데 물고기 두 마리, 보리떡 다섯 개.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것을 내게 가져오너라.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. 우리는 절망적인 순간이라 생각합니다. 제가 스스로 포기해버리고 아 이제는 더 할 수 없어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맞닥뜨립니다. 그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그것을 내게 가져오너라. 여러분, 이미 포기해버린 문제들이 있습니까? 혹시 그것이 가족 구원의 문제입니까? 오랫동안 구했지만 아무 반응이 없는 하나님 앞에 마음이 상해버려 더 이상 구하지 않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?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. 그것을 내게 가져오너라. 내 삶의 분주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찾지 않는 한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. 내 미래, 내 앞날에 대한 걱정은 한가득인데 내가 힘겹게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이, 그 모습이 같이 앞에서 나누어지는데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분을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. 그것을 내게 가져오너라. 내 감정의 상함이 회복되지 않아 덮어둔 채 지내는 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. 나에게 상처 준 사건, 그 당사자와는 이제 더 이상 만나지 않으면 돼 하고 그냥 스스로 단절해버리고 살아가는 그분의 모습, 상처와 응어리진 마음을 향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그것을 내게 가져오너라. 오직 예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. 내가 생각했던 전부와 결론이 아닌 예수님이 손대시는 순간 하나님의 스토리가 만들어질 것입니다. 비커밍 교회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어 합리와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어쩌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생명의 떡을 보며 대단하고 멋지다라고 말하면서 내 삶에는 내가 문을 닫고 제한하고 포기해버린 문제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문제를 다 꺼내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서 값싼 위로와 용기를 얻는 그런 시간으로만 채우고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당신에게 이야기합니다. 그것을 내게 가져오너라.